제가 유튜브 채널을 시작한 지 약 한 달이 지났습니다. 구글 유튜브 크리에이터 스튜디오에서는 다양한 분석 결과치를 제공해주는데요. 신기한 분석 내용들에 대해서 공유해 보려고 합니다. 우선 한 달간 영상을 올린 결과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백사 분의 구독자님께서 함께해 주셨습니다. 영상들의 총 조회수는 만 오천구십일 회, 시청시간은 구십사 점 칠 시간입니다. 여기까지는 처음 유튜브를 시작하고 촬영과 편집을 배워가는 과정에 있어 아직 미숙한 저에게 아주 좋은 스타트라고 생각하며 항상 감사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아기고양이 영상을 올리는 저의 채널은 주 시청자 중 남성의 비율이 무려 육십구 점 사 퍼센트로 남성분들이 햇살이를 더 많이 아껴주고 계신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고양이를 좋아하고 또 햇살이를 좋아해 주시는 남성 여러분, 주변에 고양이를 좋아하는 여성분들께 햇살튜브를 꼭 공유 부탁드립니다. 더 높은 퀄리티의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그리고 한국의 시청 비율이 사십 점 오 퍼센트, 인도의 시청 비율이 이십삼 퍼센트입니다. 한국 사랑합니다. 그리고 햇살이를 사랑해 주시는 인도 시청자 여러분께 햇살이가 감사를 전합니다. मैं तुम्हें प्यार करती हूँ. 힌디어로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앞으로도 항상 노력해서 영상과 편집을 더욱 발전시켜 좋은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한 번 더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그럼 이만.